이천이십오 년 실손보험 청구 자동화 전면 시행, 병원비 환급. 이렇게 쉬워졌습니다. 그동안 실손보험을 가입해놓고도 청구 과정이 번거로워 병원비를 제대로 돌려받지 못했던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오월부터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실손의료보험 청구 자동화 시스템이 전면 시행되며 이제는 병원 진료 후 따로 보험사에 청구 서류를 제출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환급이 이루어지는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무엇이 달라졌나? 실손보험 청구 자동화란? 실손의료보험은 우리가 병원에서 진료를 받고 부담한 비급여 치료비의 일부 또는 전부를 돌려받는 보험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청구 절차에 있었죠. 진료 후 영수증, 진단서 등 서류를 일일이 챙기고 보험사 앱 또는 팩스로 제출. 며칠 후에야 입금 확인, 이런 과정이 너무 번거로워서 실제로 만 원 이하 병원비는 칠십 퍼센트 이상이 청구조차 되지 않았다는 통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병원에서 진료를 받으면 병원이 진료 정보를 보험사에 직접 전송하고 보험사는 해당 자료를 검토해 자동으로 계좌로 병원비를 환급합니다. 어떤 병원에서 가능한가요? 초기에는 수도권 대형 병원 위주로 시작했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전국 대부분의 병의원이 실손보험 청구 자동 연계 시스템을 의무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동네 병의원, 치과, 한의원 등도 참여 병원이 별도 시스템 없이도 진료 정보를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 전송. 보험사가 자동 수신 환자 동의만 있으면 수동 절차 없이도 처리. 가입자는 어떤 절차를 거치나요? 보험사 앱에서 자동 청구 동의 체크. 대부분의 보험사, 삼성생명, 한화 디비손보 등 앱 또는 고객센터에서 실손 자동 청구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초 일 회만 동의하면 계속 적용됩니다. 진료 후 별도 서류 제출 없음. 병원에서 자동으로 정보를 전송하므로 고객은 따로 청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삼 영업일 이내 환급 완료. 소액 진료일 경우 일에서 이 일 내에 입금되며 고액일 경우 추가 확인 후 입금됩니다. 이 제도로 얻을 수 있는 세 가지 효과. 일. 소액 병원비도 빠짐없이 돌려받기 가능. 예전엔 오천 원에서 천 원은 포기했지만 이제는 자동으로 처리되므로 놓치는 돈이 없습니다. 이. 노인장애인 등 디지털 취약계층도 혜택 가능. 서류나 앱 조작이 어려운 고령층에게 특히 큰 도움이 됩니다. 삼. 보험사의 의료기관 간 업무 효율 상승. 보험사도 청구 누락률이 줄고 병원은 서류 출력 부담이 줄며 전체적인 비용 절감과 시스템 신뢰도 향상으로 이어집니다. 실손보험 자동 청구 아쉬운 점은 없을까? 물론 일부 지적도 있습니다.
환자의 민감 정보가 보험사에 자동 전달되는 것에 대한 개인정보 보호 우려. 일부 병의원은 시스템 도입 비용 또는 행정 부담을 이유로 협조하지 않으려는 움직임. 보험사마다 자동 청구 도입 속도 차이 있음. 하지만 이에 대해 정부는 건강보험 청구 데이터는 공적 데이터로 활용하며 환자의 사전 동의가 없으면 전송되지 않는다는 점을 명확히 하며 보안 기술도 지속적으로 강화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마무리하며 이천이십오 년 실손보험 자동 청구 제도는 단순한 시스템 개선이 아니라 실질적인 국민 편익 확대를 위한 큰 도약입니다. 이제는 진료받고 기다리기만 하면 병원비가 자동 입금되는 시대. 내가 가입한 보험사의 자동 청구 기능을 한번 꼭 확인해 보세요.